네, 안녕하세요. 홍교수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 회 이제 유체역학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할 건데요. 공지 드리는 거 한번 읽어보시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최적 탄성 계수가 주어지고 이 퍼센트 압축하는 데 필요한 압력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이 최적 탄성 계수에 대한 정의를 묻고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의를 보시면은 부피 변화율 분의 압력의 변화량으로 이렇게 델타 P, 그 다음에 V분의 델타 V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V분의 델타 V, 부피 변화율이 지금 이 퍼센트 영 점 영영이니까요. 그대로 이제 넣어서 solve 풀어보시면은 사십 메가파스칼, 답은 사 번이 나오게 됩니다. 사십이 번입니다. 다음 중 유선을 가장 올바르게 설명한 것 정의 문제고요. 이 문제는 답은 삼 번이에요. 자, 요 속도 벡터 그리고 접선이 되는 선, 이게 바로 유선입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이 보기를 조금 보실 필요가 있는데, 요 에너지 선이라는 거, 요거 이제 에너지 수준이 같은 점을 이은 선, 그 다음에 유적선, 요 유체 입자 하나가 시간을 따라 움직인 궤적, 요거 키워드는 하나입니다. 자, 요거까지 알아두도록 합시다. 사십삼 번입니다. 경사가 삼십인 수로에 물이 흐르고 있다. 유속이 십이로 균일하다고 가정하며 연직 방향으로 측정한 수심이 육십. 자, 폭이 일 미터면은 유량 얼마니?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요게 이제 이 차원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걸 이제 삼 차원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어려웠을 문제고요. 어, 일단 유량 공식 Q는 에이브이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 A가 흐름의 직각인, 어, 단면의 넓이에요. 그래서 요 수로 지금 그림에서 요 부분의 높이를 먼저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이제 사이각이 여기가 이제 삼십 도가 되겠고요. 이거는 이제 간단하게 나오죠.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어, 요 너비 A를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가 일이라고 주어졌고, 여기 H 구할 때 삼각함수 H 코사인 세타 해서 영 점 오이 해서 그대로 넣어보시면은 육 점 이사 미터 삼승 per sec, 답은 이 번이 나오게 됩니다. 사십사 번입니다. 다음 중 유체의 속도 구배와 전다 능력이 선형적으로 비례하는 유체를 설명한 것, 이렇게 해서 이 개념 문제가 되겠고요. 먼저 유체의 속도 구배 전다 능력 나오면은 바로 요 공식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되죠. 타우는 뮤 du dy 이렇게 표현이 되고, 여기 지금 등식이 이제 있다, 그죠? 어, 요거는 바로 뉴턴 유체 조건에서만, 어, 이렇게 성립을 합니다. 음, 요런 건 이제 개념 문제니까요. 그래서 답은 뉴턴 유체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사십오 번입니다. 정지된 액체 속에 잠겨있는 평면이 받는 압력에 의해 발생하는 합력. 자, 여기까지, 어, 평면이 받는 압력, 이거는 정수압이고요. 그 다음에 이 합력 F는 정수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수압, 정수력 묻는 문제가 되겠고요. 그래서 옳은 것은 했는데 이 답은 이 번이 되겠어요. 크기는 도심에서의 압력, 그러니까 정수압 P는 감마 H 곱하기 전체 면적, 정수력, 그래서 요 이 번이 되겠고요. 여기 이제 일 번, 삼 번, 사 번에 틀린 이유가 다, 아, 이렇게 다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고 꼭 맞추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사십육 번 봅시다. 바닷물 밀도 주어지면서 자, 수면에서 천이십오 그리고 깊이 백 미터마다 영 점 오 킬로미터씩 증가를 하는데 천 미터에서의 압력은 계기압력으로 몇 킬로파스칼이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일단 바닷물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깊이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요거는 거의 정수압 또는 정수력 묻는 문제가 되겠어요. 이 문제는 계기 압력을 물어봤기 때문에 정수압이겠죠. 그래서 이 문제를 푸실 때는 약간 좀 낯설 수도 있는데 이 밀도 값이 깊이에 따라 변한다 하면은 이 평균 밀도, rho average를 또 계산을 해 주셔야 됩니다. 왜 H가 천 미터인데 어? 여기다가 왜 로를 천 미터, 천 미터의 밀도 천삼십이었죠? 요거를 안 넣고 계산을 하냐 이렇게 하실 텐데, 정수압이라는 거는 이렇게 누적이 됩니다. 누적이 되는 압력이에요. 누적이 되는 압력, 압력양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여기에, 어, 여기에 이제 밀도가 천삼십이라 그래서 그냥, 어, 여기다가 넣으시면 안 되는 거죠. 천 미터라 그래서 음, 평균적인 밀도를 갖다가 넣어 주셔야 이제 정확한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rho average, 요 평균 밀도 값을 계산한 다음에 여기 정수압 공식에 넣어 보시면은 음, 만 팔십 킬로파스칼, 답은 이 번이 나오게 됩니다. 사십칠 번입니다. 높이가 영 점 칠 미터, 폭 일 점 팔 미터인 직사각형 덕트에, 어, 이렇게 있는데 수력 직경을 묻고 있습니다. 수력 직경을 아느냐 문제고, 이것만 간단하게 외우시면은 굉장히 쉽게 문제가 풀리죠. 이 수력 직경에서 조금 유의를 하셔야 되는 것은, 어, 이제 일반, 어, 기하학에서는 반지름 곱하기 이가 지름이 되었지만 이 수력 직경에서는 반지름, 수력 반지름, 그러니까 알에이치는 P분의 A입니다.
요 알에이치에 네 배를 해야 수력 직경이 나온다. 요거가 이제 조금 헷갈리지 나머지는 아주 쉬운 내용이죠. 그래서 P 같은 경우에는 요 접수 길이라고 되어 있는데 말이 어렵지 그냥 둘레 길이입니다. 그래서 요 직사각형 덕트의 둘레 길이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하시고, 그 다음에 수력 직경 공식에 넣어서 계산을 해보시면은 일 점 영영팔 미터가 나오는데 가장 가까운 거 일 번이 되겠습니다. 사십팔 번입니다. 물이 지름이, 어, 노즐을 통해서 속도로 이제 수직벽에 분사가 되고, 어, 근데 좀 특이하게 여기서가 이제 조금 특이한데요. 구멍이 나 있어요. 그래서 유량의 이십오 퍼센트가 흘러나가고 칠십오 퍼센트만 이제 유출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수평 방향의 힘 물어봤는데 이 문제는 간단하게 유동유체의 힘이, 힘이에요. 이걸 이제 푸는 문제고 F는 로 큐브이 또는 Q는 에이브이를 넣어서 로 에이브이 제곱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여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일러스트를 하나 그려놨는데 유체가 받는 힘은 요 회색 부분의 면적입니다. 회색 부분의 면적과, 어, 똑같아요. 그래서 이 유효 면적으로 푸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유량이 지금 이십오 퍼센트가 흘러나간다고 했기 때문에 요 Q에다가 Q 대신에 영 점 칠오 큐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푸셔도, 어, 됩니다. 두 개의 답은, 어, 똑같이 나와요. 전 두 번째 방법으로 유량이 영 점 칠오니까 영 점 칠오 에이브이, 요 Q죠. 음, Q는 에이브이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은 삼십칠 점 칠 킬로뉴턴, 답은 사 번이 나오게 됩니다. 사십구 번입니다. 자, 뉴턴 유체에서 온도 상승에 따른 액체의 점성계수 변화 하면서 옳은 것은 찾아봤는데요. 요거 이제 개념 문제고 답은 사 번이 되겠어요. 이 뉴턴 유체에서 점성계수의 변화 그리고 온도 상승 이렇게 나오면은 두 가지를 조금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액체와 기체가 있습니다. 액체는 이 분자 간의 응집력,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은 물이 찬물과 뜨거운 물이 있을 때 유리잔에 이렇게 퍼지는 걸 보면은 찬물에서는 이렇게 동그랗게 유지가 되어 있고 뜨거운 물에서는 약간 좀 퍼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응집력이 약해지는 것이죠. 온도가 높아지면. 반면에 이 기체는 운동량 수송, 그러니까 기체 자체의 에너지가 높아지면은 점성계수는 증가합니다. 마찰이 크기 때문에 점성계수가 더 증가합니다. 그래서 요 일 번에 있는 거 있죠? 이 보기가 괜히 나온 게 아니고 이거는 이제 기체의 경우에 해당합니다. 요거는 이제 액체의 경우에 해당하는 것이고요.
근데 이 기사 시험에서는 거의 다 이 액체로만 나옵니다. 유체역학에서는 특히 액체의 점성계수를 묻고 있기 때문에 요 문제, 요 내용 어, 잘 알아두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오십 번입니다. 자, 몸무게 칠백오십 뉴턴, 조종사가 지름 오 점 오 미터의 낙하산을 타고 탈출하였다. 항력계수가 주어지고 낙하산의 무게를 무시한다면 조종사의 최대 종속도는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밀도도 주어져 있고요. 자, 낙하산만 딱 보면은 아, 이거 항력 문제다, 이렇게 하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어요. 항력 에프디는 씨디 에이 이분의 로 브이제곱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이 종속도의 개념이 나오는데 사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물체의 무게, 그러니까 여기서는 조종사의 어, 몸무게가 되겠죠. 이것과 에프디, 항력이 일치하는 곳에서 이제 속도값이 종속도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공식에다가 이렇게 해서 solve를 풀어보시면은 칠 점 이오 미터 per sec, 답은 일 번이 나오게 됩니다. 잠깐 쉬었다가 오십일 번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